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잘 지내는 법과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삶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자유와 독립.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많아지고 가까운 사람에게서 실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혼자 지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재산과 미래는 스스로 책임져야 하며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 것이 행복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둘째, 인간관계 거리두기. 사람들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너무 가까워지기보다 한 발짝 물러서 보세요. 친밀한 관계도 지나치면 오히려 갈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애쓰지 말고 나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만 인연을 이어가세요. 셋째, 고독의 가치와 내면 탐구. 고독은 외로움과 다릅니다. 고독은 자신을 발견하고 내면의 성장을 이루는 기회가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시간을 활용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깊이 탐구해 보세요. 고독 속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새로운 인생의 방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삶의 소중한 지혜. 나이가 들면서 무엇이 진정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욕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지금의 순간을 즐기세요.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고 인생의 의미를 되새겨보세요. 다섯째, 취미 생활과 배움의 끈. 노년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은 취미와 배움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거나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해보세요. 매주 하루는 자신만을 위한 날로 정해보세요. 그날은 오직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독은 우리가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삶을 더 깊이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며 자유롭고 창의적인 삶을 만들어 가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작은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애정입니다. 감사합니다.